저희 한별이 입술 리필을 해줄 건데요. 먼저 요거 리무버로 입술을 전체 다 지울게요. 입술만. 이건 엄마께서 사주셨거든요. 근데 이게 입술이 진짜 안 이뻐요. 보시면 잘 지우고 올게요. 이렇게 깨끗이 지웠는데요. 저는 뭐라고 해야 될까나? 물감으로 죄송합니다. 물감으로 립스틱을 해줄게요. 이렇게 물 붙여주시고 또 물 여기 있다. 이거한테 보시면 가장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얼굴 공개할 때만 오늘 얼굴이 안 나오길 바랬는데 해볼게요. 덜을게요. 이렇게 하면서 발라줄게요. 네. 이렇게 보시면 초점 진짜 안 맞는다. 이렇게 해줄게요. 어때요? 진짜 이쁘지 않아요? 그래도? 이쁘지 않아요? 그래도? 나한테만 이뻐 보이는 건가? 제가 목금에는 영상을 잘 못 올릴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제가 캠프 때문에 영상을 잘 못 올려요. 그때. 그러니까 그거는 며칠 동안에 못한다는 소리고 그럽니다. 진짜 예쁘지 않나 이거? 이제 만족스럽다 이게. 한번 버리고 물감도 여기 나눠놓고 이제 이걸 마르고서 인형 입술이 마르고 그 다음에 매니큐어처럼 생긴 리무버 매니큐어 네일 hardener를 준비해서 바를게요. 빨리 마르고 올게요. 좀 마르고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이제 여기다가 머리 빗고 와서 이 아이한테 이거를 이렇게 발라줘요. 엄청 세게 말고 좀 입술 겉에 부분만.
됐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이쁘게 됐어요, 입술은 되게. 근데 머리는 안 이쁘게 됐죠, 여러분들. 이것도 마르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이렇게 마르면 끝입니다. 그럼 이때 동안에 안녕.